물잡기는 뭐 처음에 못 하신다고 인정을 하셨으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니은자로 더 가죠. 여기서도 호흡이 이렇게 머리가 좀 늦게 나오는구나. 뭐야? 봐봐요. 정확한 호흡 타이밍은요, 물을 이렇게 잡고 당길 때 돌아야 되는데 호흡이 늦게 나와. 그리고 지금 뭐야 이거? 뒤에를 보네? 잘생긴 남자가 있었나 여기? 시선이 지금 보세요. 어디 보는 거야 이거? 이건 옆이 아니라 뒤를 보고 있네. 너무 늦게 나왔어요 머리가. 지금도 뒤에 보고 있네. 뒤에 보다가 옆을 보시네. 호흡할 때 너무 많은 저항을 만드는 거. 지금도 늦게 나왔어요. 팔 거의 지금 당기 끝날 때쯤 머리가 나왔잖아. 많이 나왔을 때. 그리고 왼손 글라이딩 좋네. 이거는 참 좋다. 수현님 이건 좋아. 왼손 잘 기다리네. 옆을 보는 거 맞는데? 뒤에를 보시잖아요 수현님은. 비디오 판독 들어가 또. 여기까지는 자세가 괜찮은데 리커버리가 여기서 너무 멀리 던지려고 하니까 그런가 보다. 지금 이 팔을 지금 한 이 정도에서 찌르지 너무 욕심을 부리나? 이게 지금 제가 볼 때 또 팔꿈치 달 것 같거든요. 은혜님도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이 정도에서는 이런 각도로 물속을 찔러줘야 되는데 더 멀리 가려다 보니까 이거 봐. 그쵸? 원인이 그거네. 너무 가까이 찌르는 것도 안 좋은데 너무 멀리 찌르려다가 보니까 팔꿈치가 물에 닿네, 저항이. 일단 욕망, 이 뭐죠? 물잡기 욕망 좀 키우세요. 다른 거 말고요. 네, 욕망 덩어리라고 하시는데 물 잡는 욕망 좀 가지세요. 이거 정말 하지 말라는 그 니은자 물잡기, 팔꿈치 떨어지고 물을 잡을 때 팔꿈치는 기다리고 있어야 돼. 응? 하이 엘보가 다른 거 없어요. 팔꿈치를 데리고 오면 안 돼.
뒤요? 절대 틀렸어요. 웬 뒤야? 뒤를 왜 봐 도대체. 이거 출수할 때 팔꿈치 안 펴져요. 펴지면 안 돼요. 롤링을 너무 과하게 도시나? 어떻게 이렇게. 입이 많이 벌어지는 거는 호흡이 안 되시는 거 내지는 접영을 하고 나서 힘드셔서 그럴 수 있다. 입 많이 벌어진 거 보이시죠? 입이 좀 많이 벌어지시는 거는 들숨이. 자, 보세요. 지금 오른팔은 각도 좋아. 아까 왼팔이랑 비교해서. 이거 지금 제가 볼 때 오른팔은 좋아. 좋은 것 같아. 손끝이 닿죠? 됐어. 근데 왼팔 보세요. 봐봐. 얘는 좀 과하게 멀리 가려고 해, 지금. 그러니까 지금도 보시면은 손끝보다 팔꿈치가 먼저 닿죠. 찰슨, 이게 왜 그러냐면 찰스님은 새벽에만 볼 수 있는 수영 고수. 이게 왜 그런지 알려드릴게요. 지금 일단 호흡이 자꾸 머리가 늦게 나와요. 지금 어깨 지날 때는 다시 들어가야 되는 타이밍인데 이분은 지금 어깨 나와 있는데 아직도 숨 쉬고 있죠. 수현님 잘 보세요. 언제 나오냐면요. 머리가 자, 이때 나왔어야 돼 이미. 어깨 손 지나갈 때 이미 머리가 숨을 쉬고 있어야 되고 늦게 나온 거 봤죠? 지금 머리 늦게 나온 거 일단 봐야 돼요. 그리고 언제 들어가야 되냐면 지금 들어가야 돼. 어깨가 물속에서 손이 어깨선 지날 때 나와야 되고 위에서 어깨선 지날 땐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아직도 나와 있죠? 조금 늦어 지금 호흡 템포가 계속. 근데 이 입수 각도는 뭐다? 괜찮아 오른손은. 근데 자, 이제 설명드릴게요. 왼손은 왜 그렇다? 이쪽으로 숨 안 쉬죠. 이쪽은 롤링이 잘 안 돼.